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왜 성경을 봐야 할까요? 문 뒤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추측해보고 한번 생각해봅시다. 강아지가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강아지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하지만 강아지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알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셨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사탕을 좋아하듯이 하나님도 사탕을 좋아할까요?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우리가 좋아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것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경을 보아야 해요. 우리 함께 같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 저번 주에 소요리 문답 일 문을 기억하나요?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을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배웠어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이 문에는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법칙을 주셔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셨습니까? 에 대한 답이 구약과 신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유일한 법칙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부터 성경을 꼭 읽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눔 이야기. 그 아이는 왜 지붕으로 올라갔을까? 어린 나이에 부모가 돌아가셔서 할머니와 단 둘이 사는 유대인 소년이 있었습니다. 소년은 가난했지만 마음씨 착하고 지혜로웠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은 늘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지요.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랍비가 되자.
마침내 소년은 최고의 선생님들이 있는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할머니를 떠나 큰 도시로 온 소년은 학비를 벌기 위해 힘든 일, 어려운 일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비싼 학비를 내고 나면 주머니에 남는 돈이 거의 없었기에 제대로 먹지도 못했지요. 결국 소년은 몸이 약해져 앓아 눕게 되었습니다. 소년은 아파서 누워 있으면서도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훌륭한 학자가 되겠다는 희망을 병도 꺾지 못한 거지요. 얼마 후 소년은 병이 나았지만 학비를 내지 못해 더 이상 학교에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배고픈 건 참을 수 있어도 공부를 할 수 없는 건 못 참겠어. 어떻게 해야 하지? 한동안 고민하던 소년은 이른 아침에 벌떡 일어나 학교를 향해 뛰었습니다. 소년은 아무도 몰래 교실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교실 지붕에는 햇빛이 잘 들도록 낸 창문이 있었습니다. 소년은 엎드린 채 창문에 귀를 댔습니다. 다행히 학생들을 가르치는 랍비의 목소리가 또렷이 잘 들렸습니다. 그런데 햇살은 따뜻하고 몸이 회복된 지 얼마 안 돼서인지 소년은 그만 엎드린 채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소년이 창문을 가려 햇빛이 들지 못해 교실 안은 어두웠습니다. 어? 날씨도 맑은데 교실이 왜 이렇게 어둡지? 랍비가 천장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기요! 저기 누가 있어요! 한 학생이 천장에 있는 창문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놀란 랍비와 학생들은 지붕으로 올라가 의식을 잃은 소년을 데리고 내려왔습니다. 아마 그대로 두었더라면 소년은 굴러떨어져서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소년은 학교 의료원에서 무료로 치료받으면서 몸이 점점 회복되었습니다. 목숨을 구해준 랍비가 말했습니다. 얘야, 너의 공부에 대한 열정에 선생님들이 많은 감동을 받았단다. 그리고 내 어려운 집안 사정을 알게 되어 학교에서 학비를 면제해 주기로 했어. 그러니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소년은 뜨거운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후 소년은 열심히 공부하여 총명하고 품성 좋은 랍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처럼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선행을 많이 베풀었답니다. 함께 토론해봐요. 지금 내 마음속 희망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어떤 때 나의 희망이 사라지는 것 같나요? 또 어떤 때 내 희망이 커지는 것 같나요?